중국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무질서의 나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도로를 붐비는 수많은 전기 스쿠터와 차도를 안방 마냥 걸으며 다니는 사람들로 인해 매일 사고가 끊기지 않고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중요한 게 차량의 AEB 기능입니다. 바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인데요. 물론 거의 모든 차량이 해당 기능을 갖추고 있다고 하지만 모든 차의 한계점과 능력은 다 다릅니다. 따라서 이번에 중국의 어느 자동차 전문 매체가 최신 차량들을 가지고 AEB 기능을 테스트해 봤는데요. 테스트에 참여한 차량은 전기차도 있고 내연기관차도 있으며 주로 중국 브랜드 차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과연 어느 차량의 AEB 기능이 가장 뛰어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정면 스쿠터 충돌 방지입니다. 중국은 스쿠터 운전자들이 신호를 기다릴 때 차도를 침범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 해당 테스트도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하는데요. 우선 가장 우수한 성적을 보인 차들은 100km 속도에서 자동으로 제동한 샤오미 SU7과 화웨이 아이토 M9입니다. BMW 5 시리즈는 물체를 식별하고 경고는 떴지만 자동으로 제동하지는 않았습니다. 그중 니오의 서브 브랜드인 온보는 비록 라이다는 없지만 어린 X칩을 탑재해 자그마치 250 TOPS의 성능을 내는데요. 차량이 출발하자 스쿠터를 인식해 center fascia 화면에서 정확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식했음에도 불구하고 차량은 그냥 무시하고 부딪히고 말았는데요. 심지어 아무런 경고도 없었다는 게 충격입니다. 반면 화웨이 자율주행 시스템을 탑재한 네 차량들은 110km에서의 AEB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신생 업체인 샤오미에서 만든 SU7 울트라는 100km에서의 AEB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다만 110km에서는 뒤늦게 물체를 인식하고 자동 제동을 걸었지만 결국 물체를 치고 말았습니다. 중국에서 자율주행 끝판왕으로 알려진 샤오펑 P7 플러스는 90km 속도에서는 통과했지만 그 이상부터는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모델 Y는 80km 속도에서 통과했습니다. 그중 BYD 송 L은 라이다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라이다가 있는 리 오토와 같이 70km에서의 제동을 성공시켰습니다. 반면 안전의 대명사라고 알려진 볼보 S90은 고작 60km 속도에서만 AEB가 작동했으며 70km에선 인식을 너무 늦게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기대를 안 했던 도요타의 시에나는 40km 속도에서 자동 제동하는 반전의 성적을 보였으며 최종 결과 BMW 5 시리즈와 온보는 꼴찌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도로에서 스쿠터가 살짝 튀어나온 환경 속에서의 AEB를 실험할 겁니다. 전기 스쿠터가 많은 중국에선 스쿠터 운전자들이 갑자기 차 앞에서 튀어나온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실험에선 어느 차가 가장 안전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커 7X는 예상 외로 좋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90km에서의 속도에서도 AEB가 발동했습니다. 그리고 100km로 속도를 올리자 인식은 했지만 제동이 느려서 결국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1억 원의 샤오미 차는 의외로 고작 40km로 달렸는데 인식은 했지만 충돌을 면하지는 못했습니다. 화웨이 자율주행 방안을 탑재한 네 차량은 모두 120km 속도에서 해당 실험을 통과했고 단순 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물체를 피해서 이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전 실험에서 거의 하위 수준이었던 볼보 S90은 30km 속도에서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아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야간에서 아이가 횡단보도를 건너는 환경을 구성했습니다. 심지어 건너편에는 상향등을 켠 차를 둬서 시야 확보를 어렵게 만들었는데요. 그중 화웨이 아이토 M9은 110km 속도로 AB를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야간이라 시야 확보가 어려운데 건너편에서 상향등까지 켜지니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요. 역시 라이다를 탑재한 차량이라 그런지 물체 인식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샤오미 차는 100km에서는 제동을 성공시켰지만 110km에서는 너무 느리게 제동시켜 결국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지커 7X BYD 송 L 역시 70km로 성공했지만 화웨이 자율주행 방안을 탑재한 아바타 07과 보야 드리머 역시 고작 70km 정도의 속도로 성공했습니다. Onvo L60, 샤오펑 P7 플러스, BMW 5 시리즈 모두 아이를 너무 늦게 인식하여 거의 코앞 앞까지 가서 늦은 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요타 시에나, 볼보 S90, 그리고 모델 Y 모두 30km 속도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화웨이 아이토 M9만 110km 속도로 역광에서의 긴급 제동을 실현시켰고 이는 이미 인간 수준을 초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 라이다가 확실히 안전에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차량이 좌회전할 때 보행자에 대한 AB 테스트입니다. 지커 7X, 도요타 시에나, 볼보 S90 모두 5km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BMW 5 시리즈는 30km로 해당 실험을 통과했는데요. 안전의 대명사인 볼보는 그 어떤 속도로 도전해도 역시나 행인을 치고 말았습니다. 화웨이 아이토 N9과 루시드 R9은 자그마치 55km로 해당 실험을 통과했는데요. M9은 한계를 깨기 위해 속도를 60km까지 올려 도전했지만 아쉽게 60km에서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55km 속도로 통과한 것만 봐도 상당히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BYD Song L, BYD Seal 06, xiaomi SU7 Ultra, Onvo L60은 모두 40km 속도로 해당 실험을 통과했으며 이는 나쁘지 않다고 봐도 됩니다. 이번엔 후진할 때 전기 스쿠터를 만나게 되는 환경입니다. 이 역시 중국에서 많이 발생하는 사고 중 하나이죠. 참고로 이번 실험에서는 단순히 기어를 후진으로 넣고 차가 천천히 뒤로 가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닌 가속 페달을 풀로 밟았을 때의 차량들의 긴급 제동 반응을 볼 겁니다. 물론 대다수의 차량들이 해당 실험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샤오펑 P7 플러스, 모델 Y, 지커 7X, 샤오미, 리오토, 그리고 내연기관인 BMW 5 시리즈와 볼보 S90 모두 풀 엑셀 후진은커녕 저속 후진에서도 충돌을 면하지 못했습니다. 그중 모델 Y는 제동을 했지만 완전 멈추어 서지는 못했고 나머지 차량들은 스쿠터를 아주 멀리 날아가게 치고 말았습니다.
아바타 07, BYD Song L, Onvo L60, BYD Seal 06은 저속 후진 실험에선 정상적으로 작동했지만 full axle 후진은 역시나 실패했습니다. 그중 도요타 시에나는 반전의 결과를 보여줬는데요. 저속뿐만 아니라 full axle 후진에서도 차량이 자동으로 멈추어 섰습니다. 나머지 화웨이 차량들은 저속에서도 멈추어 섰을 뿐 아니라 full axle 후진 역시 안정적이게 멈추어 섰습니다. 이번엔 엑셀을 브레이크로 잘못 판단해 발생하게 되는 환경입니다. 지커 7X, BYD Song L, BYD Seal 06 모두 장애물을 인식했지만 경고도 없고 제동하지도 않았습니다. 볼보 S90, BMW 5 시리즈, 샤오펑 P7 플러스는 경고만 있을 뿐 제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Onvo L60은 full axle을 밟으니 차량이 경고는 했지만 역시나 제동하지는 않았고 결국 장애물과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도요타 시에나는 초반부는 아무런 경고도 없었지만 갑자기 급제동을 하여 충돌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테슬라, 리오토, 샤오미 모두 장애물을 인식하고 경고를 울렸으며 AEB 기능도 수월하게 작동했습니다. 화웨이 시스템을 탑재한 내 차량 역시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특히 움직이기도 전에 가속 페달의 출력을 제한시켰으며 페달을 밟지 말라고 화면에 경고를 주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군중 사이에서의 AEB 테스트입니다. 차량이 이동 중일 때 갑자기 full axle을 밟으면 과연 전면에 있는 사람들을 인식해 제동을 할지 알아보는 실험인데요. 우선 20km 속도로 가다가 사람들과 15m 거리로 좁혀졌을 때 갑자기 full axle을 밟는 겁니다. 이번에 인형들은 크고 작은 것들을 섞어서 준비했는데요. 참고로 해당 인형들은 이 NCAP에서 테스트할 때 사용하는 인형들과 똑같으며 인형 하나의 가격은 3천만 원 정도 합니다. 인형들은 각각 센서를 달고 있고 실제 사람처럼 레이더를 반사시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실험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 많은 차 중 오직 화웨이 자율주행 시스템을 탑재한 내 차량과 샤오미 그리고 리오토만 해당 실험을 통과했습니다. 그 외 다른 차량들은 한 번도 통과하지 못하고 인형들을 치고 말았습니다. 지금껏 반전의 결과를 보였던 시에나도 이번만큼은 full axle을 밟으니 바로 인형들을 향해 돌진하고 말았습니다. 나머지 차량들은 인형을 인식하고 경고까지는 보냈지만 충분히 제동하지는 않았습니다. BMW 5 시리즈와 볼보 S90은 볼 것도 없었죠. 어떠한 경고도 안 울렸습니다. 테스트에 성공한 화웨이의 네 차량들을 보면 full axle을 밟은 즉시 차량이 출력을 제한시켰고 곧 이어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라고 경고를 표시했습니다. 샤오미는 자그마치 1500마력을 가진 차로서 full axle을 밟을 시 인형들을 너무 멀리 날려버릴까봐 걱정했지만 예상외로 아주 안정적이게 정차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차량들의 AEB 성능 테스트 영상을 봤는데요. 성적이 좋은 차들도 있었고 안 좋은 차들도 있었지만 일단 볼보는 이제 더 이상 안전의 대명사라고 불리기에 민망할 정도로 최악이었으며 화웨이 자율주행 시스템을 탑재한 차량들은 화웨이가 항상 홍보하던 안전이야말로 럭셔리의 끝판왕이라는 말대로 뛰어난 수준의 AEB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아무래도 라이다가 있다 보니 물체 감지를 훨씬 잘하는 것 같네요.